DOM의 개념을 설명해주세요. HTML이나 XML 같은 마크업 언어로 작성된 문서를 자바스크립트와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가 조작할 수 있도록 하는 인터페이스를 의미합니다. DOM은 계층적 구조를 가진 노드 트리로 구성됩니다. DOM은 왜 필요한가요? 동적인 웹페이지를 구현하려면 자바스크립트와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가 문서에 접근하고 제어할 수 있는 수단이 있어야 하지만 마크업 언어로 작성된 문서에는 이러한 수단이 없습니다. 티비는 있지만 티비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이 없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문서에 접근하고 제어할 수 있는 수단인 DOM이 필요합니다. DOM을 통해 어떤 동작을 할 수 있는지 예를 들어주세요. Button element가 클릭되었을 때 특정 함수를 호출하도록 Event Handler를 추가할 수 있고, 웹페이지 내에 새로운 요소를 추가하거나 삭제, 수정할 수 있습니다. DOM은 왜 계층적 구조로 표현하는지 설명해 주세요. 계층적 구조에서는 노드들 간의 관계가 부모, 자식, 형제 등으로 명확하게 정의됩니다. 이는 노드의 추가, 제거, 이동 작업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이벤트가 발생한 요소로부터 이벤트가 올라가는 event bubbling, 반대로 이벤트가 내려가는 event capturing 동작은 계층적 구조에서 효율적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DOM을 계층적 구조로 표현하는 것입니다.